중소벤처기업부는 K-스타트업 그랜드 챌린지 이천이십사에 신청한 백십사 개국 총 천칠백십육 개 팀 중 국내 엑셀러레이팅 등을 지원할 십구 개국 사십 개 팀을 최종 선정했습니다. K-스타트업 그랜드 챌린지는 우수한 외국인 창업팀의 국내 법인 설립과 정착을 지원하는 중기부의 대표적인 인바운드 사업으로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백구십오 개사의 국내 법인 설립과 삼백육십사 건의 창업비자 발급을 지원했습니다. 중기부는 올해 사월부터 유월까지 참여팀을 공개 모집해 사십삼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했고, 이후 서류 및 발표 평가를 거쳐 최종 사십 개 팀을 선정했습니다. 중기부는 구월부터 최종 선정팀을 대상으로 국내 엑셀러레이팅 및 참가 지원금을 제공하고 국내 기업과의 네트워킹 및 멘토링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한 십이월 코엑스에서 개최하는 컴업 이천이십사와 연계해 K-스타트업 그랜드 챌린지 데모데이를 개최하고 이중 상위 다섯 개 팀에게는 총 사십만 달러 규모의 상금을 지급할 계획입니다.